네, 동화로 이야기했지만 이런 일들은 우리 역사 속에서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성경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원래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의 노예들이었어요. 그런데 억울하게 노예로 사백 년이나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서 모세라고 하는 사람을 불렀어요. 그리고 그 모세에게 저 너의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안전하게 이집트에서 끌어내라. 그래서 모세는 이집트의 노예, 노예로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탈출을 했어요. 탈출을 하고 나니까 집이 있어요, 없어요? 집이 없어졌어요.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나그네라고 불러요. 요즘에는 이런 사람들을 난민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 나그네들은 이집트로부터 나와서 어디에 거주할지를 모르고 정처 없이 떠돌았어요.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 다른 여러 나라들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을 두드렸어요. 똑똑, 저희 좀 지나갈게요. 그랬는데 다른 나라들이 이집트 사람들을 못 지나가게 했어요. 안 돼! 너희들은 여기를 지나갈 수가 없어. 여긴 우리나라야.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돌아서 멀리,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였지만 멀리 돌아서 가야 하기도 했고요. 또 어떤 나라들은 이집트를 공격해서 이집트와 그 나라가 전쟁을 해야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결국 이집트, 이집트, 아, 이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결국 가나안에 도착을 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웠어요. 그렇게 자기의 땅과 자기의 집과 자기의 나라를 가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농사도 짓고 양도 기르고 염소도 길러서 자기의 집도 있고 일자리들도 생겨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됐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이제 이집트 사람, 이락, 이스라엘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되니까 또 집이 없는, 갈 곳이 없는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 저희 좀 지나갈게요. 똑똑, 저희 좀 재워주세요. 똑똑, 저희도 먹을 게 좀 필요해요. 조금만 나눠주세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거절했어요. 혹은 너희가 여기를 지나가려면 너희는 우리의 노예가 돼야 돼! 라고 하며 자기들이 노예였던 때를 잊고 그 사람들을 자기들의 노예로 만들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노예가 안 되려고, 안 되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을 죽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분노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너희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여기서 애굽은 이집트예요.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우리는 지금 먹을 것이 있고 잠잘 곳이 있고 누울 곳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부족한 게 없으니까 그것들이 없는 부족한 사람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해요. 그런데 우리도 사실은 언제 그렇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결정하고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돕고 나눌 수 있는 사회와 세상을 만드는 게 그 사람들에게도 좋지만 우리에게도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오늘 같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이 말을 곰곰이 생각하고 아까 우리 같이 읽었던 동화도 같이 생각하면서 같이 요 말을, 요 성구를 읽고 요절을 읽고 설교를 마치도록 할게요. 함께 읽도록 할게요. 시작. 나그네를 학대하지 마라. 너희도 이집트에서 살았으니 나그네의 마음을 잘 알지 않느냐. 아멘. 이 말이 여러분 마음에, 아까 그 동화가 여러분 마음에 잘 들어가 있기를 바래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모든 사람들에게 잘 곳이 있고 먹을 것이 있는 세상을 꿈꾸시는 하나님의 그 소원을 우리가 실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먹을 것이 있고 잘 곳이 있다고 해서 먹을 것도 잘 것도 없는 난민과 노아와 같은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핍박하거나 경멸하거나 하지 않고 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함께 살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이 세상이 모두가 서로 그렇게 도울 수 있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모두가 다 떠돌지 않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